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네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아멘. 아침 묵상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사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논쟁함을 담고 있습니다. 이 논쟁의 주제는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과 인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음을 말하고 있죠. 이 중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오늘 본문에서 특히 강조가 됩니다. 육 절에서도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정보의 축적, 또 지적인 쌓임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성경을 몇 독하고 또 성경의 내용을 달달달 외우고 있고 뭐 성경 퀴즈 등에서 뭐 일 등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을 외우고 율법의 말씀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냥 지적인 정보 지식이 아니라 인격적인 앎을 의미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을 진정으로 알아가느냐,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북이스라엘 백성은 이 아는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망하는데 지적인, 지적인 지식이 지적인 정보가 부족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앎이 없었고, 그러니 진실하지 않았고, 또 그러니 인애가 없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대신에 그들은 무엇을 채웠을까요? 없는 대신에 다른 것을 있게 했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는데 대신해서 삶에 저주와 속임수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과 포악이 있었다는 거죠. 있어야 할 게 없고 없어야 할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상태가 딱 어떤 상태인지 오 절은 말해주고 있죠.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지금 이스라엘의 백성 상태는 밝은 대낮에도 장애물을 식별할 수 없는 정신이 혼미한 상태입니다. 사리 분별을 못하는 상태이죠. 제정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 육 절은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말씀에 솔선수범이 되어야 하는 제사장, 제사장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죠. 육 절은 이 사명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함을 책망하고 칠 절, 팔 절, 십 절은 제사장들의 탐욕을 책망합니다. 이런 제사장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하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가 한번 공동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은 사제를 닮게 마련. 그래서 나는 사제들을 그 행실을 따라 벌하고 그 행위를 따라 갚으리라. 백성들이 제사장들의 타락을 보고 그대로 보고 배우고 닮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똑같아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함께 망해가는 거죠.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교적 예배 행위를 고발합니다. 바알과 같은 헛된 신을 섬기는 그 모든 것을 음행, 간음으로 정의하죠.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은 이 북이스라엘의 총체적으로 타락한 현실을 말해주죠. 이 중에서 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제가 이 주 전에 주일 설교 시간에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들이 우상과 음행을 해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신 겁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신 것이죠. 유기하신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심판이죠. 인애도 버리고 진실도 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버린 결과 죄악을 행하고 우상과 음행하고 그 모든 결과의 끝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멸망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이 북이스라엘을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연수가 높아져서 우리의 지적 지식은 높아져 가는데, 쌓여져 가는데, 수많은 행사와 프로그램에 대한 우리의 경험치는 올라가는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아가고 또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대낮에도 장애물을 식별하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이 아니라 또한 누군가와 함께 신앙적으로 동반 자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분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삶에 사랑과 진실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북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적인 정보는 늘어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동떨어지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 우리의 우상과 상관있는 삶을 살았던 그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그리고 내일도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실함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북이스라엘처럼 함께 죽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과 달리 함께 사는, 우리가 누군가를 살리는 귀한 생명의 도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